근데 그는 없어 내 스타일.
아, 이거는 좀 많이 바뀌었네요.
근데 원래 반말 하잖아. 야 유하민, 야 유하민 하지 말아주세요. 야 빼고 유 빼고 그냥 함. 야, 아까 아까 내가 미안하다. 아까 내가 미안해. 야 해서 야라고 안 할게. 헤이 하민. 네. 상처받았다고? 상처받지 마. 그래. 반말 신선하다. 그래. 다 치유된대. 뭐가 어색해? 내일 급식 구독 고마워. 어, 이분한테 반말하면 안 되죠. 감사합니다. 뭐였지? 네? 이렇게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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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운 꽃이 피었습니다. 아, 애매한데.
너무 우람해.
애매한데.
노아 형, 노아 형 조용해지.
애매한데.
아, 아.
알았어. 인정. 자, 갑니다. 한노아 꽃이 피었습니다.
어? 뭐지?
아, 자, 노아가 봐봐.
뭐야 이거?
노아가 봐봐.
이거 뭐야? 아닌 것 같, 아닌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자, 유하민 코드!
피했어.
아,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이게 혹시
아웃.
<laughs> 탈락!
한노아 아웃. 사원증. 회사 들어갈 때 사원증.
어, 잘한다. 자, 잠깐만.
아, 꽃은
블래스트요, 블래스트. 아니요, 그냥 블래스트였어요.
그냥 형, 형, 그, 그냥 저기 손 잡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블래스트 꽃이 피었습니다요.
네, 형 룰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
<laughs> 무슨 블래스트? 아, 유하민 꽃이.
그새 꺼냈어?
어?
아, 혼자 먹어.
어.
혼자 먹어요.
뭐 들어있어요?
어!
어, 아, 아.
콩이다. 송편 어디 갔지? 송편, 송편 어디
난 다 먹었지.
송편 어디 갔지?
갔지? 송편 어디 갔지?
송편이 어디 갔지? 아, 내 거예요, 이거.
송편.
근데 송편 이게 무한리필이야?
어, 무한리필인데
이게 내 건데.
어.
잠깐만요.
송편이 지금 우리를 가지고 논다야.
네, 하고 가져갔다.
오케이.
어.
네. 아, 하얀색 먹고 싶은데 이게 뭐가 있지?
어.
자, 뭘 먹을까?
잘,
이게 뭘 먹지?
이게 쉽지가 않은 친구긴 해.
이제 뒤적뒤적해서 죄송해요. 근데
어, 뜨거워 보여.
이게 이게 어디?
저는 송편으로 이렇게.
아, 안 보여준다.
오, 귀엽다.
오!
자, 이렇게 익혀서
어, 좋겠다. 나도 익혀도 돼?
어, 구, 맛있겠다.
오케이.
어, 야, 나도 익힐게.
구운 송편.
나도 익힐게.
<laughs>
<laughs> 손, 손편 아니야?
탔어. 손편?
손편 아니야?
손편? 아, 목 아파.
잘했다.
손 것도 해보고 싶어요. 응?
어잉?
안녕하세요.
어?
외계인 같아요.
나는 예준
어, 뭔가 저 안에 콩이 이렇게 징그럽지?
외계인입니다.
눈, 눈이.
오, 징그러워.
외준?
오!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아직 저희 중에서는 제일 잘 먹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음.
아니 진짜 행복하게
네, 일 등.
먹,
먹어요 저는.
네.
먹장이라고.
아니다, 근데 너도 만만치 않긴 한데.
아, 잘 먹어요.
아, 얘도 만만치
하민이도.
형, 뭐, 잘 먹긴 하죠.
않아. 어. 네, 이 덩치를 보세요.
네.
네, 얘, 근데 예준이도 내 되게 잘, 생각보다 잘 먹거든.
잘, 좋아요.
음.
음.
이거밖에 안 시켰어? 이렇게 이 말 해요.
그러니까.
야, 이거 누구 누구 입에 붙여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막상 먹으면 어, 어 배불러.
그치, 그치, 어, 예, 그치, 그치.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laughs> 음.
어, 내가 당황스러워. 아, 내가 이렇게 천천히 먹나? 뭐, 좀 이상해.
형, 그 정도로 말씀하시면 진짜 플리분들이 봤을 때 우리 진짜 밥 마시는 줄 알아. 그냥 밥을, 어?
<laughs>
이렇게 먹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보통의 사람들과 비슷해.
근데 솔직히 그 수준이긴 해요, 솔직히.
이상하다.
거기다 부어야지.
이게 예.
잘 보여야겠다. 이쁘게.
오!
아예, 야, 야. 어이구, 소스 다 버렸어. 어떡해. 건더기밖에 안 남았어.
다시 못 주워요?
국자로 한번 섞어봐. 야, 너 진짜 못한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오케이. 종목 변경. 올리브오일 어디 갔어?
아, 거의 오래 보여 붓게?
여기 아- 알리올리오로.
아.
<laughs>
그렇게도 돼요, 원래?
됐어.
<laughs> 어야.
어머.
되니까 각자 스스로를 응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준비 많이 하시.
오.
네. 어 근데 이거 귀 약간 이거 토끼 보니까 저 첫 방송 때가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감사. 토끼야.
저 첫 방송 할 때 토끼귀 있었거든요.
진짜로?
네.
어, 토끼? 왜 나 기억이 안 나지?
아, 아, 우리 다 나도 했었어.
기억나요?
아, 저도 기억나요.
아, 아, 그 흰색 토끼.
네.
어.
아, 자유자재로 쓸 줄 안다.
오케이. 야, 그러면 아니 노라인까지 오면은 내가 봤을 때 위...
아, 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봤을 때 결국에 네?
아니 뭐. 네네.
에, 사랑해.
아! 뭐야?
에? 왜요 왜요 왜요?
아, 느끼해.
<laughs> 깨토 깨토 깨토. 근데 이걸 한 삼십 분 하는 거야. 너무 웃겨가지고.
아, 그만.
네.
그만 삼십 분.
너무 웃겨서 내가 녹음을 눌렀는데 누르자마자 그걸 안 해. 그래서 아, 아깝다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약간 고장난 것처럼 계속 끄 끄 끄 끄 계속 이랬거든요.
아, 아깝다. 에.
그거를 못 담았는데 여기 뒤에 반복을 조금 해요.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 그, 그토록
이걸 삼십 번 했다고.
아, 삼십 번 했는데 그걸 못 담았어.
바랬던, 그토록 바랬던, 그토록 바랬던,
<laughs> 계속 부르고 있는 거야.
오.
그토록 바랬던.
오랜만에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오랜만이다.
이제 어떤 걸.
예전이의 공포 게임. 빠밤. 뜨든.
와, 나도.
아, 와!
뭐야?
오. 오토바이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음.
와, 뭐 있다! 와, 와, 여기가?
똑같은 뭐
잠깐만.
그게 아니고 아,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네네네네.
팬티가 뭐
아,
이 말을 해야 될지.
있었냐?
네. 아, 네, 이 친구가 며칠째 그 똑같은 뭐
네.
잠깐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게 끝까지 내가 설명할게, 내가 설명할게, 내가 설명할게, 내가 내가 말할 거야.
와! 아, 예, 아, 형이 마무리해요. 아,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똑바로 해요.
아니, 내가 말할 거야. 아, 내가 말할게. 내가 말할게.
편집점입니다. 편집점.
아, 내가 말할게.
편집점이에요. 아, 마무리 제대로 해요.
내가 말할게. 내가 끝까지 말할 거야. 아직 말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말 한 번만 하면 안 되냐고.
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내가 말할 거야.
말하세요. 네.
들어보니까 이 친구가 같은 똑같은 거를 여러 개 사가지고 여러 개 입고 있다고.
아,
근데
아, 깜짝 놀랐잖아요.
아. 여러 개 입은 게 아니고요.
아, 여러 여러 번 입고 있더라고요.
여러 번 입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 오늘도 이건가?
네네네. 하루하루 돌아가면서.
오늘도 이건가? 네, 똑같은 색에 똑같은 브랜드, 똑같은
아.
아, 아.
크기에 그게 네.
아, 맞아요. 근데 이것도 사고 싶어 했잖아요. 그래서.
아, 그게 굉장히 쫀쫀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아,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형이 쓴 오셔야 될 것 같고.
아, 아 아니 왜 왜 아니.
네.
어.
어, 어, 네. 이렇게. 어?
어?
어머! 형 총 쏴가지고 그래.
네.
됐다, 됐다.
가끔 이런 이벤트도 네.
된 거죠? 예. 됐다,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네. 아, 일부러 더 이렇게. 오, 깜짝이야.
됐다! 됐다, 됐다. 이제 됐죠?
네. <laughs> 뭐 하고 계세요? 뭐 하고 있어? <laughs> 아, 자체.
와, 이제 오류까지 연기하네?
아, 아, 그.
<laughs> 됐다.
<laughs> 아, 그런데 뭐 그렇게 많이 늦진 않았어요.
아, 네, 많이 늦진 않았고,
노아가 잘.
네네네.
네, 저희가 좀 얘기를 좀
예, 많이
잠시 그 이슈가
하느라.
안 늦었어요.
예, <laughs> 이슈가 좀 있었죠.
있었잖아요. <laughs>
아, 제가 아는 그 이슈죠.
큰 이슈가 있었어요.
예, 알고
예,
네, 이슈가
있습니다.
예.
그
아, 네.
가다가, 예, 가다가, 예.
이슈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가다가 이, 이슈가 있었어요.
그쵸. 가다가,
네, 갑자기.
어떻게 어떻게 어쩔 수가 없.
제가, 저희가 그때 택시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택시에서 내렸습니다.
네, 네, 네. 네, 중간에 갑자기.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아,
예,
네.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저, 더 이상 디테일은 이건 스포라 뭐,
중계.
묻지 마세요.
예,
아,
예, 이건 안 돼요.
말씀드릴 수 없고요.
아,
스포요?
<laughs> 스포예요.
스포라고요? 아,
네.
스포예요. 네.
아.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무튼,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뭐 교통사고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이, 이런 거, 이런 이유 아니고, 절대 아니고.
아니에요. 멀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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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쩡해요.
예.
<laughs>
네, 무튼 그랬습니다. 예.
네. 아, 너무 재밌는데 약간 우리 너무 우리만 아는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또 플리 여러분들 또 알만한 내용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좋아요.
네, 저 요즘에는 또 이제 버블로 어, 자체 컨텐츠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왜요?
아니, 아니.
네.
아니, 이 사람들이!
<laughs>
<laughs> 댓글.
아, 배탈이
아,
아, 그런 거 아니에요.
났냐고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하시는데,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고.
어, 배탈, <laughs> 네.
음.
뭐,
아니야.
저희 외계인들은 사실 배변 활동이란 걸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
<laughs>
예, 인간과 좀
네.
맞아요,
달라가지고,
네.
맞아요.
예, 그런 거 좀 몰라.
네, 아니고요.
예, 뭐, 아스테르면 사실 뭐 화장, 화장실?
뭐예요, 그게?
그, 그게 없잖아, 사실.
예, 화장실이 뭐죠?
화장실?
아, 그 이거.
화장 이렇게 하는, 네.
그건 있죠.
화장하는 곳.
얼굴을
아, 예,
아, 예,
수정하고 이러실 때 머리
파우더룸 이런데.
예,
예.
만지고 그건 당연히 있죠.
예. 예.
아, 그렇죠.
저희는, 예, 그런 건 잘 몰라가지고.
<laughs>
<laughs>
예, 예,
에이, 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절대 아니고.
무슨 말 이상한 말 하지.
무슨 뭐 배탈, 배탈기수도 아니고, 그죠?
<laughs> 배탈기였어요?
<laughs> 아니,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어, 형,
예.
괜찮은데?
형.
시작!
음, <clears throat> 하민이는 노라인이, 노라인이죠?
당연하지.
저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번 형, 잠깐만요.
잘 지내라.
내, 내 공격까지 들어, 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봅시다.
노아 형.
음, 음.
솔직히 플레이브 탈퇴하고 싶죠?
플레이브? <clears throat>
아이, 땡 해주.
오, 사, 삼, 이, 일, 땡!
으. 오케이! 형! 노아 형 없으면은 노라인도 없는
아하.
그래, 그래.
거잖아요.
알겠어.
오케이.
우리 하민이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야, 근데 야 봐봐. 근데 나 탈퇴 안 했잖아.
네. 응.
그럼 나 지금 플레이 멤버지. 그럼 넌 노라인인 거야 오늘부터.
그치.
형 탈퇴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아!
도다리.
<laughs>
하민아, 우리 영원히 함께 할 거지?
에? 당연하지! 플레이브 탈퇴하고 싶죠? 대답해주세요.
넌 다 계획이 있구나. <laughs>
대답을 해주세요! 빨리 땡 해주세요.
귀여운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호랑이가. <laughs>
좋습니다. 땡땡땡.
내가 일 등이다!
내가 호랑이를 키웠구나.
와 미쳤다.
일 등이다.
야 이건 생각도 못했어. 와, 어, 잘하는데?
와.
감사합니다. 제가 정신력 일 등입니다.
잘하는데? 와 미쳤다 미쳤다.
어, 엉덩이.
자, 음악 주세요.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이야.
아니 근데 이거야 술 취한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술 취한 거잖아 이거 지금.
파나로마!
아 파나로 파노라마.
파노라마, 파노라마.
<laughs> 뭐 파나라마? 파나라마라고?
너 너무 당당하게 말했는데 나 진짜 몰라.
파노라마.
야, 야 하민아 신곡 좀 듣자.
아, 나 영어 진짜 아.
어떻게 야?
뭐라고?
신곡이 아니야, 이거.
아.
몇 년 된 건데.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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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
야 알죠. 해체했으니까 신곡 아닌 거 나도 알죠. 그게 아니고 좀 들으라고 음악을. 뭐 또 그걸 짚고 넘어가는 거야? 그걸 왜 짚고 넘어가 자꾸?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점수 몇 점이에요? 도다리가 뭐야?
아,
<laughs> 잠깐만.
에?
도다리라고 생선이 있어요. 가오리보다 좀 작은 생선이 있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도다리. 이거 세핑 아닌데?
아니야.
숨이 돼서 어디 저기 멀리 멀리 날라가.
야, 일 절만 해 임마!
<laughs> 지금 이 절 하고 있는데 왜 일 절만 해? 지금 이 절 나왔잖아요.
아, 아,
예준이 형, 예준이 형 잘 챙겨주시네요.
아, 아니, 몇 번을 하는 거야?
아,
아, 아.
얘들아 그만 싸워.
아! 어머 자기 거 빼고 다 그거야. 봐봐 이따 이따 자기 거 맞잖아.
어.
어디 하는지 알아? 오! 재밌었다. 다 자기 거 빼고 다 별로야.
아, 그만 그만해. 어, 죽을 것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죠?
이 층 한번 올라가 볼래요?
가볼게요,
제가. 한번 올라가 올라 볼래요?
닫기 팝니다.
네. 밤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네, 한번 가볼게요. 네.
아, 여기가 아니구나.
네, 한번 가볼게요. 네. 아, 안 보여요?
아니요, 보이는데 제가 눈이 뒤에 달려가지고.
네, 보여요? 아, 뒤에 달렸구나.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거기까지만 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떻게 가보러 말아.
어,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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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떻게? 오늘, 오늘 안 돼, 오늘 안 돼.
아, 여기까지. 위에 귀신 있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아, 무서워서 안 돼? 아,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야, 그거 뚫고 구르면 안 된다니까.
마법이 없으면은 저 계단 못 올라가잖아요.
네.
그 그 그 장면 알잖아요.
네.
Beautiful Life 때 마법 써줬잖아 내가.
그 그거는 이제 기를 모아서 한 번만 쓸 수 있었던.
네. 아, 맞아, 맞아.
좀
Let's go!
Let's go, let's
Come on!
준비. 시.
오, 뭐야? Let's go!
오케이, let's go.
아니 키 큰데도
야, 근데 쟤는 뛰는 것도 좀 희한해.
Let's go! Let's go!
오, 막상 막하가 될 것 같은데요?
오!
뚜잉. 뚜잉. 뚜잉.
글러브를 꼈어.
와우. 멋있네요.
아, 밤쪽이 밤쪽이 진짜.
어, 빨라, 빨라.
어, 아니 진짜 가벼워 보여 주먹이. 우리 유하민 멋있다.
막걸리 한
전화가. 아 지금 어 지금 근데- 아, 잠깐만.
어, 예라인. 어, 방금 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네. 여보세요.
너네 예라인이잖아.
<laughs> 형, 예라인 안에 있는 거예요. 도라인이.
왜 그래? 도라인 만들지 마.
<laughs>
예라인이잖아, 너네.
아, 귀여워.
아, 귀엽다.
야, 너네 오늘 재밌더라. 다 봤어.
다 봤어요?
우리 막내즈 방송 괜찮았어요?
어, 다 봤어. 아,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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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알찼다.
아, 오뱅알.
아.
오뱅알. 근데 너네 너네 진짜 도라인 만들면 안 된다.
<laughs>
진, 진짜 나쁜데 진짜 나 삐진다.
아, 아 알겠어요.
알겠지요?
알겠- 알겠습니다.
알겠지요?
만들지 말자.
그래, 너네 니, 나, 없- 나 없다고 그러면 안 돼, 진짜.
알겠습니다.
내가 방송도 어? 다 챙겨보고 말이야. 어? 이렇게 어?
아.
내가 너네 어?
나의, 나의 라인 동생이라고 해가지고, 어?
나 나쁘다.
이렇게 다 챙겨보고 지금 하나도 안 빠지고 보고 있는데 말이야. 너네 그런 섭섭해.
아, 아, 예준이 형, 근데 진짜 전에 웃기려고 또 우리 풀등이 여러분들이
거짓말!
그러면 이건 어때요? 도크루, 도크루.
아, 그 라인 말고 예준이 형, 그러면 도크루는 어떤가요?
뭐, 뭐, 뭐?
도, 도크루요.
크루, 크루.
도크루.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정식, 정식 주식회사는 아닌 거지.
아, 그럼요.
그렇죠. 앞에 주가 붙지 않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크루 기념이면은 내가 끝까지는 내가 봐줄게.
오케이.
아, 약간 그냥 소, 소모임 같은 거죠?
도크루.
소모임이지?
네네.
소모임 맞지? 소, 소회사 안, 소회사 안 된다.
그렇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중소기업도 안 돼요. 알겠어. 야, 오늘 고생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
예준이 형 보고 싶어요.
빨리 보자.
빨리 봐요.
빨리 봐요.
어, 언제든지, 언제든지 우리 집에 놀러와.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우리 풀둥 여러분들도 안녕, 안녕.
오케이. 평생 예라인. 우리 평생 예라인.
네.
예라인.
오케이!
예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라인, let's get it.
Let's get it!
Woo!